아니, 뭐, 좀 데리고 다니면서 혼자! 어?
야.
아니, 허당이야, 허당.
그리고 뒤, 그리고 뒤에 가서
진짜 허당이야. 진짜 허당이야.
맨날 투덜대고.
뒤에 가서는 뭐라고 그랬잖아. 아, 너무 심하게 하면 다쳐, 다쳐, 다쳐.
다치긴 뭐야, 진짜 다치고.
아.
아, 폼은 무지하게 잡아요. 아, 미치겠어.
아, 무지하게 잡아.
아, 아, 막.
무지하게 잡아.
저 둘이서 못 드러낼 것 같아.
아, 창피해.
콜라보레이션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네.
자리 섞어주세요.
삼십 초.
뭘 섞어, 네 병인데.
십 초. 십 초 대박.
또 투덜대.
역대 펠트 중에 제일 진짜.
조금만 투덜 투덜 떨어지면 투덜댄다니까.
은투구나, 은투. 은근히, 은근히 투덜.
은근히 투덜. 무지하게. 무지하게 투덜대네.
아, 지금 너무 창피하니까 빨리, 빨리 좀 해주세요.
미쳤네.
자, 제한 시간은 삼십 초입니다.
어, 삼십 짧다.
어, 빠르겠다.
야, 짧다, 짧어.
시!
이거 안쓰럽다.
지호야, 지호야, 지호야.
아,
얘만 잡어.
지호야, 너무 무리하지 마, 너무 무리하지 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자한테? 아, 정말.
얘 잡어, 진짜 얘만.
옆구리, 옆구리.
머리를 어딜 잡으라고.
얘 잡어.
잠깐만, 지호야.
어,
야, 야, 왜 그래?
아니, 뭐야, 눈이.
내가!
얘 잡어.
메리가드, 메리가드 뭐 하는 거야?
계속 못 진짜. 아, 꼴찌 하긴 좀 그렇잖아. 아니, 꼴찌 하긴.
아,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야, 지호야, 안 줘야 돼!
야!
야, 지호야, 안 줘야 돼!
야!
야, 지호야, 그랬어!
저 왜, 저, 왜 저희.
아니, 뭘 잘했다고 삐져? 아, 형! 형, 뭐 했다고 삐져요?
야, 그리고 서장훈 씨 여기서 한 거 아무것도 없어. 아, 저 지호 씨.
아, 마치 내가 계력만 저시하면 다 된 것처럼 얘기하더니.
아이, 신선해. 남자네, 남자. 어? 남자다, 남자.
아, 그 수비 안 하고 뭐 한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거, 그거 어떻게 하냐?
아유, 조국형 할 때 하든가, 힘을.
계리야, 지호야, 이리 와.
자, 지금 보신 바대로 등수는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입니다.
야, 잘했어. 잘했어. 자, 일 등!
에?
이 등수를 잘 기억하시고 바로 다음 장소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가자.
그래요?
야, 우승이 아, 얼마 안 남았다.
오케이, 가라! 인표 사랑!
제가 팬클럽 오늘 들었습니다.
인표 형님은 비록 나이 있는 듯 하셨지만 아직도 젊은 감각과 아주 입담을 자랑하고 계시는 우리 예능계의 보물이십니다.
너무 매력이 있어서.
인표 사랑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인표 사랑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점 넷. 사랑점.
사랑 점 넷 많이 많이들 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점 넷.
야, 서장훈 나와. 서장훈 나와. 아, 일 대일로 해. 아, 우리 이 팀 안에 서열을 가립시다.
야, 장훈아!
서장훈 빨리 나와.
야, 장훈아, 일 대일로 한번 해!
아, 창피해.
야, 내 동댕이 한번 쳐. 야, 장훈아!
아, 진짜 창피해요.
야, 장훈아, 내 동댕이.
장훈아, 십 초, 십 초.
아니, 이거, 이거 하다 지면 진짜 안 돼.
장훈아!
아, 뭐 질 생각을 해요?
왜 겁나나?
아니, 질 생각을 해.
아, 저거 질 것 같아, 이상해.
질 것 같아.
장훈이 지금 하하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 장훈이는 런닝맨 나온 거보다 얘랑 만난 거 지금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한다고 지금.
아, 나. 아, 창피해.
야, 너 여기서 지면 안 된다.
아, 저 노래팀에서 발 사이 한거 너무 웃겨.
자, 이번 라운드는 네, 최약자 결정전입니다.
아니, 꼭 해야 됩니까?
장훈이 형 낭떠러지예요, 낭떠러지.
제한 시간은 이십 초 드립니다.
예!
최약자.
저는 하동훈한테 제 모든 걸 다 걸겠습니다.
이제 와서 못 뜬다.
동훈이 형한테 내 모든 것을 걸겠습니다.
되게 일반인 같아, 알지?
나도 하동훈! 나도 하동훈!
자, 삼십 초.
아, 그냥 이십 초만 해요.
네, 그럼 이십 초. 그럼 이십 초 갈게요.
예.
동네 사람.
시!
사실 그저 옛, 옛날 초등학교 맨 앞에 앉은 애랑 맨 뒤에 앉은 애. 옛날 초등학교에 맨 앞에 앉은 애랑 맨 뒤에 앉은 애.
놔주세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래. 날려버려!
야! 야! 날 때가 이렇게 힘을 줘! 날 때가 그렇게 잘했어! 어제 그렇게 잘했어! 좋아! 날 거야! 아까
스트레스 받아.
아, 오빠 머리에 눈 보고
어, 장훈이.
야, 저 머리를 뻥 뽑아서.
아, 아파.
장훈이.
아, 열받아.
어? 뭐지?
춤추는, 아니 설마 춤추는 거 아니지?
아, 춤 대결이야?
어? 뭐야, 신발?
아, 신발 청켤레.
아, 신발.
신발 청켤레.
아, 여기가 최종, 최종이구나, 최종.
좋아. 마지막 오늘 우리가 이기면 이지브라더스 이름으로 신발 청켤레를 기부하는 거야.